경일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은 특별한 대학입니다. 어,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보통 대학을 많이 진학을 하는데, 저희 미래융합대학은 어, 삼십 세 이상의 성인분이거나 아니면 현재 지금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대학을 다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, 경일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은 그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의 대학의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을 지원받아서 운영되는 단과대학이고요. 저희 경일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의 슬로건이 어, 나를 키우다, 미래를 키우다입니다. 어, 그거는 경일대학교의 슬로건이 나를 키우다, 세상을 키우다 이거든요. 그래서 그 슬로건을 바탕으로 해서 어, 지역의 산업을 어, 혁신하고 그리고 지역민의 평생교육과 관련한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어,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희 경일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은 총 세 개의 학부가 있습니다. 스마트 산업학부, 스마트 경영학부, 평생교육학부 이렇게 세 개의 학부가 있고 총 여덟 개의 전공이 있습니다. 스마트 산업학부에는 원자력 융합학과, 그리고 어, 스마트 자동차 전공, 어, 스마트 어, 팩토리 전공 이렇게 세 가지의 전공이 있고요. 스마트 경영학부에는 어, 부동산 재테크 전공, 그리고 사회복지 실무 전공, 어, 그리고 융합경영 전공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생교육학부에는 평생교육 전공, 그리고 어, 재활심리치료 전공 이렇게 두 가지의 전공이 있습니다. 현재 총 한 사백오십여 명의 학생이 열심히 그리고 재미있게 어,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어, 학생들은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. 그래서 이십 대 학생들은 주로 지금 현재 어, 산업체에 재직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이고요. 어, 삼, 사십 대도 대부분 재직자들이 많이 계시고, 그리고 또 전업주부인 분들도 계시고요. 또 하나는 어, 전직을 고민하거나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저희 대학에 오셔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매년 그 지역사회와 학생들의 의견들을 듣는 그런 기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역 산업도 어, 매번 정말 급속도로 빨리 바뀌고 있기 때문에 지역 산업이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학생들한테 어, 전달할 수 있고, 그리고 또 하나는 학생들이 또 요구하는 그런 전공들도 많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어, 내년부터 새로 생기는 학과 중에 하나가 어, 산업환경안전전공이라는 그런 전공이 있습니다. 그 전공은 지금 현재 어, 중대재해 관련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산업체가 전문 인력들을 많이 필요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전공들은 산업체 요구에 따라서 어, 새롭게 개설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스마트 경영학부 안에 있는 부동산 재테크 전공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새롭게 만든 전공인데, 그 또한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게 바로 이 부동산 그리고 재테크와 관련된 실무 지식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 미래융합대학이 발빠르게 수렴을 해서 전공을 새롭게 어, 개설하고 있습니다.